K-팝, K-드라마, K-푸드, K-뷰티, K영화 등 한국의 대중문화는 이미 글로벌 팬덤 수준을 넘어 전 세계 트렌드를 주도하는 막강한 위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이런 한류 열풍 덕분에 한글과 한국의 문화를 배우고 싶어하는 외국인들이 전 세계적으로 넘쳐나고 있고, 아이돌 가수들의 뮤직비디오에는 중간중간 한글을 사용하며 영어로 댓글을 다는 해외 팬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공연에서 해외 팬들이 한국어로 된 노래를 다같이 떼창하고 한국어로 응원을 하거나 유명 K-드라마의 명대사를 한글로 줄줄이 외우는 건 이제 기본이죠. 이처럼 한국 문화를 알고 한글을 알아야 글로벌 인싸가 될 수 있는 21세기 현재 우리말이 대체 불가한 고유명사로 자리 잡으며 세계 공용어가 된 한글 단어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영어나 다른 외국어로는 한 단어로 뜻을 압축할 수 없는 표현들이 한글로는 가능하기 때문에 한글을 영어의 알파벳으로만 바꿔 그대로 사용하게 된 것이죠. 그만큼 한글이 간결하면서 많은 뜻을 압축할 수 있는 매우 과학적이고 실용적인 우수한 언어라는 뜻입니다. 그럼 어떤 한글 단어들이 세계 공용어가 되었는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단어는 먹방입니다. 인터넷 보급률 최상위권에 늘 머물고 있는 IT 강국답게 한국에서는 아프리카 TV나 유튜브 채널을 통해 1인 방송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중 엄청난 양의 음식을 먹는 장면을 보여주는 먹방이 인기 콘텐츠로 자리 잡은 지 오래입니다. 그런데 이런 한국의 1인 방송 먹방 문화가 이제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따라하는 한류 문화로 떠오르게 되었고 이미 유튜브에서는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먹방이라는 단어가 고유명사로 통하며 음식을 먹는 영상의 키워드로 따라다닐 정도죠. 해외 언론은 한국에 뿌리를 둔 먹방 영상이 유튜브와 페이스북을 타고 이제는 미국과 전 세계로 퍼져나갔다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통하는 한글 단어 두 번째는 반찬입니다. 해외에서는 요리를 시켰을 때 그 요리 외에 다른 부수적인 음식들이 공짜로 곁들여 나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물론 햄버거나 피자 등을 시켰을 때 피클이나 코울슬로 그리고 각종 소스들이 곁들여 나오기도 하지만 이런 사이드 디시의 경우 엑스트라로 가격을 더 지불해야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한국 식문화에서는 메인 요리를 시키게 되면 여러 종류의 반찬들이 공짜로 곁들여 나오게 됩니다. 심지어 돈을 더 지불하지 않고도 반찬은 리필이 가능하죠. 이런 한국의 식문화를 경험한 외국인들에게는 그야말로 입이 쩍 벌어질 수밖에 없는 놀라운 광경입니다. 특히 한국 사람은 대부분 날씬하고 피부도 좋은데 그들이 먹는 음식이 건강하기 때문이라는 입소문이 퍼지면서 한식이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고 한식에 관심을 가지는 외국인들이 크게 늘면서 이제는 반찬이라는 단어 역시 전 세계인들이 그대로 사용하는 세계 공통어가 된 것이죠.
전 세계적으로 통하는 한글 단어 세 번째는 오빠와 언니입니다. K-팝 아이돌이나 배우들이 공연이나 홍보차 해외를 방문하면 공항에서부터 오빠와 언니를 외치며 이들을 마중 나온 해외 팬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신보다 20살이 많건 50살이 많건 그냥 이름을 부르는 외국에서는 오빠와 언니 같은 단어들을 대체할 만한 표현이 아예 없는 데다가 이런 표현들을 통해 더욱 자신이 사랑하는 아이돌과의 친근감을 느낄 수 있어서 아예 덕질을 위해 입에 붙게 된 단어들입니다. 한국 드라마를 처음 접한 외국인들은 처음엔 오빠나 언니라는 단어가 그 사람의 이름인 줄 알았다가 하도 이 이름이 자주 나와서 이상하게 생각했었는데 나중에 그 뜻을 알고 나서 무릎을 탁 쳤다는 일화도 있습니다. 또한 해외 팬들은 아이돌 그룹에서 가장 어린 멤버를 지칭하는 단어인 막내 역시 영어로 the youngest member가 아닌 한글 그대로 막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The youngest member라고 표현하면 왠지 거리감도 느껴지고 딱딱하지만 막내라고 표현하면 왠지 더욱 친근감이 느껴지고 사랑스러워지는 마법이 펼쳐지니까요. 전 세계적으로 통하는 한글 단어 네 번째는 애교입니다. 외국에서는 애교라는 개념이 아예 없고 애교를 떤다라는 표현 자체도 없기 때문에 애교를 대체할 수 있는 단어가 없다고 합니다. 물론 귀엽다는 의미로 cute라는 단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귀여운 사람을 큐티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사랑스러운 사람의 의미로 러블리로 표현하기는 하지만 그냥 귀엽거나 사랑스러운 것과 애교를 부리는 것과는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애교라는 한글 표현이 그대로 사용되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 인기 아이돌이 진행하는 라이브 방송 등의 댓글창에는 오빠의 애교 좋아요처럼 애교를 사용한 표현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한글처럼 미묘한 뉘앙스를 그대로 표현할 수 있는 외국어가 없기 때문에 나타나고 있는 진풍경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통하는 한글 단어 다섯 번째는 꼰대입니다. 작년 영국 공영방송 BBC의 TV 채널 중 하나인 BBC2 공식 페이스북 계정에서는 꼰대라는 한국어 단어를 오늘의 단어로 소개하며 이 단어는 늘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나이 많은 사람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이에 영국 현지 네티즌들은 나의 시어머니, 결혼하고 난 후에 내 남편, 자신의 직장인 상사가 바로 꼰대라며 휴대폰에 저장된 이름을 꼰대로 바꿔야겠다고 공감을 표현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통하는 한글 단어 여섯 번째는 호미입니다. 한국은 땅이 좁아서 아파트와 같은 공동주택이 발달했지만 드넓은 땅을 자랑하는 해외에서는 잔디밭과 정원이 딸린 개인집이 다수를 차지합니다. 그렇다 보니 해외에서는 주말에 기계로 잔디를 깎거나 정원을 가꾸는 일이 늘 일상처럼 되어 있죠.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흔한 호미가 외국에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물론 외국에도 소형삽이 있기는 하지만 호미처럼 끝이 뾰족한 형태의 독특한 모양의 도구는 찾아보기 힘들다는 것이죠.
우리에겐 너무 흔해서 별로 대단한 줄 모르고 있던 호미가 사실은 그 독특한 형태로 인해 땅을 파거나 흙을 평평하게 고르고 다른 화초들과 함께 섞여있는 잡초나 풀을 제거할 때 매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 입소문을 타고 한국의 장인들이 대장간에서 직접 만든 호미가 해외에서 큰 인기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세계 최대 온라인 쇼핑몰인 미국 아마존닷컴에 들어가 보면 강하고 단단하면서 내구성과 실용성, 품질을 모두 갖춘 한국산 호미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호미라는 독특한 상품이 해외 가드닝 업계에서 입소문을 타고 빠르게 인기를 얻어가고 있으니 당연히 호미라는 한글이 고유명사가 되면서 세계 공용어가 될 수 있었던 것이죠. 이 밖에도 아이를 업는 데 사용하는 한국식 포대기를 사용해본 외국 여성들의 입소문을 타고 포대기 역시 해외에서 인기몰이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포대기를 사용하면 아이와 엄마가 더욱 친밀하게 교감할 수 있고 포대기에는 다른 벨트나 지퍼 등이 따로 달려있지 않기 때문에 훨씬 가벼워서 아이를 업고도 다른 일을 하기에 수월한 것이 인기의 비결입니다. 이 때문에 포대기라는 단어 역시 대체 불가 고유명사가 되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